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지금 빅텍 같은 경우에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 여기 구간에서 계속 공통적으로 저항을 맞는 걸 볼 수 있고, 그리고 이 구간, 이 구간에서 계속 지지를 맞는 걸 볼 수 있어요. 여기 이십사 년도 여기 구간부터 거래량이 터지고 이 상승분을 반절 이상 반납을 하면서 여기 구간 안에서 지금 움직여주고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. 기존에 이 구간을 돌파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상승을 하더라도 여기 밑으로 다시 한번 횡보 구간 밑으로, 이 저항 구간 밑으로 다시 들어온다면 이 라인부터는 횡보가 이렇게 시작되는 걸 볼 수 있어요. 박스 형태로 이런 식으로. 가까이서 본다면 윗꼬리가 지금 발생을 좀 하고 있는데, 캔들 자체가 윗꼬리가 발생을 하고 있더라도 지금 양봉 캔들이 좀 받쳐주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이런 식으로 추세가 맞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 추세를 단기적으로 타고 있거든요. 여기 추세만 이탈을 하지 않는다면 저는 상단부까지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이 구간을 이탈을 한다면 하단부나 여기 구간까지 다시 한번 터치를 할 것이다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